그래서 오늘 보약의 유래랑 도대체 보약이 뭔가 한번 개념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보약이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좀 토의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보약이 과연 필요한가? 또 한의원에서 보약 처방은 또 어떻게 행해지는가? 그다음에 대표적인 두 선생님이잖아요. 허준 이제마 선생님의 보약 처방, 어떤 보약 처방들을 하셨는지, 그다음에 한의사로서의 역할, 그다음에 동의보감의 내상 그리고 허로문, 여기서 다루고 있는 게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피로, 보약을 써야 될 부분이에요. 제가 교재로 드린 부분입니다. 그걸 가지고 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실제 환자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요즘 너무 힘들어해서 보약 좀 지어주려고요. 제가 제 진찰실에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에요. 너무 힘들어해서 남편이 혹은 아들이, 딸이, 부모님이, 여기 보면 너무 힘들어 보이잖아요. 딱 이런 상황에 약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 하는 게 보약입니다. 또 약으로 이런 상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보약이란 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얘기하고요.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저렇게 힘든 상황에 뭔가 먹으면 엄청 좋은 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어른들이 보약 먹으며 드시면 옆에 있는 삼촌이나 막 뺏어 먹고 그랬어요. 왜 저기 좋은 거 혼자 먹냐고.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좋은 약이라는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중한 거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양의 허실을 따라서 허한 곳을 이렇게 스페시픽하게 도와주는, 그러니까 보허약이라고 하죠. 허한 부분을 보해주는 약. 일반적으로 보약이라고 하는 의미가 1번, 2번 어디에 맞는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가 양쪽을 다 포함하고 있죠. 첫 번째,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좋은 약. 이 개념의 보약은 실제 한의학의 원형, 아키타입. 제일 처음, 그러니까 한나라 이전에 한의학이 시작됐을 텐데 그 이전에 도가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황제내경도 도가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우리 유불선 얘기하잖아요. 유교, 도교, 불교. 그 중에 도가는 고대 중국에서는 자연과학적이었고요. 굉장히. 그리고 의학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이 도교에 있는 도사들, 우리가 많이 이제 고대 의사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호랑이도 부리고 날씨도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권력을 잡으면 여기 진시황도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하는 얘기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방사들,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한의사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제 늙지 않는 그런 약을 만들어라. 이런 개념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그래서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하는 단 있잖아요. 무슨 무슨 단. 뭐 옛날에 은단 이렇게 먹는 구취 제거제도 있었죠. 이런 단이라는 것이 사실 그 도가적인 이 보약에 기원하는 약입니다. 연단술이라고 불렀고요. 불로장생의 단, 요 단자입니다. 단을 만들기가 이 사람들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을 단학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동의보감에도 그렇고 침구경험방에도 그렇고 뭐 허준 선생님, 허임 선생님이 이 방술사들을 굉장히 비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오석산이라는 약이 있었는데 불로장생약, 그 연단술에 의해서 개발된 약이죠. 사람들이 이게 굉장히 좋은 약이라고 생각하고 이 약을 계속 먹으면 신선도 되고 몸도 가벼워지고 불로장생한다 라는 생각에 계속 먹었던 거예요. 도를 닦는 사람들이 특히. 근데 이제 손사막 선생님이 이 약의 위험성을 처음으로 밝혀서 기록을 해 놓으셨어요. 굉장히 자연과학적이죠. 제가 손사막 선생님은 가장 존경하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먹으면 건강해지는 약이 과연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옛날에 고대에 그런 약이 있었는데 또 손사막 선생님 같은 사람 분이 그건 오히려 위험할 뿐이지 불로장생하는데 도움이 안 된다 뭐 이렇게 밝혀낸 약도 있고 뭐 그런 좀 의문이 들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 약의 개념 아시겠죠? 그러니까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거죠. 양을 지켜서 잘 꾸준히 먹으면 내가 더 건강해지는 약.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보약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음양의 허실을 따라 허한 것을 도와주는 약입니다. 이게 뭐 한의학의 전통적인 그 인체관에 따른 거죠. 오장육부에 또 음양에 기혈에 허실이 있어서 그에 맞는 그 허한 부분을 특정하게 도와주는 이제 약이죠. 이런 약들은 사실 치료의 개념이죠. 그래서 이렇게 밸런스가 한쪽에 안 맞잖아요. 이 적게 있는 하나 있는 부분을 도와줘서 더 건강하게 우리 몸의 밸런스가 맞게 하는 게 이제 또 하나의 보약의 개념이에요. 이런 약들이 과연 필요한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런 약들이 과연 필요한가? 보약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의사들 사이에서도 좀 의견이 갈리는데, 자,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일본의 더 좋은 약, 이 약부터 생각해 보죠. 병이 나서 우리가 감기 걸려서 열이 나고 하면 해열제 먹잖아요. 너무나 좋은 약이죠. 몸도 덜 아프고 열도 떨어지고. 근데 내가 평소에 건강할 때 좀 열이 몸에 많다고 해서 해열제를 먹으면 체온이 떨어지나요? 안 떨어지죠. 뭐 작용 기전 자체가 다릅니다. 해열제는 열이 나는 병적인 상황에 도움이 되는 약입니다. 한약도 다르지 않아요. 병이 있을 때 균형이나 정기가 약하든지 강하든지 그런 균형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인삼과 녹용은 무엇보다 좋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저울 봤잖아요. 돌이 하나만 있고 두 개만 있고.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좋은 약인데 내가 평소에 병이 안 났을 때, 그냥 뭐 저울이 뭐 한두 개밖에 차이가 안 났을 때, 그런 때 이런 약을 먹는다고 좋아질까요? 그죠? 좀 문제가 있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들을 또 하죠. 체질에 맞게 보약을 먹어야지. 그냥 그렇게 뭐 먹는다고 되나? 체질에 맞게 뭐 보약을 먹으면 좋지. 이런 생각들을 또 하게 되죠. 해열제 먹듯이 병나지 않아도 먹어서야 도움 안 되겠지만 체질에 맞는 걸 먹으면 우리 몸에 다 균형이 있잖아요. 체질에 따라서. 뭐 어떤 사람은 소화기가 평소 약한 체질도 있고 호흡기가 약한 체질도 있고, 그런 사람들은 소화기를 보호하는 보약, 호흡기를 보호하는 보약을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더 쉽게 얘기해서 몸이 참 찬 사람은 따뜻하게 하는 보약을 늘 먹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시원하게 하는 보약을 늘 먹고, 이거는 굉장히 말이 돼 보인단 말이에요. 열이 많은 사람은 뭐 홍삼을 먹지 말고 뭐 녹용을 먹지 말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항간에서 많이 하죠. 여러분도 한의사로서 대답을 해주셔야겠죠. 그러면 이 체질에 맞는 보약은 계속 먹어도 되는 것인가? 체질에 관해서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 계신 이제마 선생님이 제일 잘 알 것 같습니다. 이제마 선생님이 동의소보원에서 어떻게 얘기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궁금하죠? 동의소세보원 법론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고량의 맛, 기름지고 맛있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맛을 돋구고 돋지만 항상 먹으면 맛이 점점 없어지고, 양털로 만든 좋은 옷도 따뜻하고 좋지만 항상 입고 다니면 오히려 추위를 타게 된다는 거죠. 고량과 양털로 만든 옷도 항상 입고 항상 먹으면 우리 몸에 도움이 안 되는데 약이야 더 말할 것이 있겠는가. 맨날 따뜻하게 하고 따뜻한 옷 먹고 다니면 추위도 못 견디고, 만약에 항상 약을 쓰는 것이 그 유해로움을 말하자면, 해로움을 말하자면, 그러니까 항상 약을 먹는 것이 그 해로움을 말하자면 도리어 약을 전혀 쓰지 않아서 생기는 해악보다 100배나 된다. 그러니까 아예 약을 모르는 편이 낫지 약 좋다고 맨날 먹는 건 너무 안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개 병이 있는 사람이 그 증세를 똑똑히 알면 반드시 약을 쓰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병이 있으면 써야 한다. 그런데 병이 없는 사람이 비록 그 증세를 안다 할지라도, 이거 뭐 증세를 안다 할지라도 이 말 자체는 병은 없지만 자기의 어떤 뭐 균형, 체질상의 균형의 문제는 안다 할지라도 반드시 약을 쓰지 말아야 할 것이다. 필불가 복약이다. 비록 명지, 밝게 알아요. 그 증을 안다 할지라도 필불가 복약이다. 그것은 세상에 뭐 이거 안 먹으니까 산삼, 녹용을 복용하는 자들이 맨날 달고 먹어서 그 수명을 재촉하는 것을 많이 보았다. 이것을 본다면 알 수 있지 않겠는가. 좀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 증을 알아서 먹어도 산삼, 녹용을 계속 먹는 것을 이제마 선생님은 권하지 않습니다.
대개 병이 있는 사람만 약을 쓸 것이고 병이 없는 사람은 약을 쓰지 않는다. 중한 병에는 중한 약을 쓰고 경한 병에는 중한 약을 쓰지 않는다. 그렇지 않고 경한 병에 중한 약 쓰기를 좋아한다거나 또 병이 없는 사람으로서 약 쓰기를 좋아한다면 병도 없는데 예방하느라고 또 장기가 오히려 연약하게 되어 병을 초래할 것이다. 따뜻한 옷만 입고 다니는 거랑 똑같죠. 여기서 중한약 같은 것은 부자 이런 거 외에도 녹용 같은 것도 들어갑니다. 굉장히 대보하는 그런 개념이 동의보감의 허로문 내상면에서도 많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 약을 너무 자주 먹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평소 알고 있던 것과 많이 다르죠. 우리 체질에만 맞으면 계속 약을 먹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좋은 약들이 따뜻한 옷 마냥 오히려 우리 장기를 연약하게 한다. 허리가 아플 때 복대를 하고 다니면 처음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도 그게 오히려 근육을 더 약하게 하고 허리를 장기적으로는 더 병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약이라고 꼭 좋은 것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마 선생님이. 아니 이제마 선생님의 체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할 말이 없죠. 앞에 나온 이 산삼녹용을 계속 먹어서 자주 먹어서 수명을 재촉한다. 1번에 몸에 좋은 보약 먹지 마라 이 얘기죠. 그 다음에 증세를 알지라도 살펴서 써야지 그냥 보약이라고 계속 먹으면 안 된다. 이건 체질에 맞는 보약도 먹지 마라. 그 보약은 한마디로 말해서 먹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한의원에서 보약 많이 처먹잖아요. 저도 보약 처방 많이 하거든요. 아마 내가 이런 얘기하면 제 친구들이 저보고 뭐라 그럴 거예요. 야, 지금 현대사회에 보약 안 먹을 사람이, 안 먹어야 될 사람이 어딨냐. 다 질 잘 보면 아프고 몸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인데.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소비자, 환자, 보약을 소비하러 혹은 사러, 간단하게 비싼 보약을 사러 오지만 한의사 입장에서 보면 대부분 치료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 여기 좋은 예인데, 이건 녹십자에서 나온 신바로라는 약입니다. 이거는 허리 통증, 관절 통증에 먹는 약인데 양약으로 이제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이거든요. 근데 여기 약이 보면 두충, 구척, 보약들이에요. 한약의 보약들이에요. 환자분들은 허리가 아파서 오면 치료제를 먹는다고 생각하죠. 근데 거기에 보약을 씁니다. 그리고 그 한방의 보약이 양약으로 만들어져서 이제 지금 데모하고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을 하는 약입니다. 대학병원에서도 처방을 하고. 좀 이해가 안 가죠. 아니, 난 허리가 아파서 치료제를 먹어야 되는데 제일 많이 쓰는 한약이 그 중에 하나가 보약이에요. 여기 있는 약도 육미지황탕, 허리 아픈 데 많이 쓰고 가미사육탕, 독활기생탕 다 보약들입니다.
또 보약을 먹으러 왔는데 치료제를 처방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은 처방을 많이 주잖아요. 내가 무슨 처방을 했는지. 그 엄마가 가져가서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게 평위산이라는 약이지 보약은커녕 소화제라는 거예요. 인터넷 찾아보면. 그래서 우리의 좋은 보약 살라고 어머니 편에 이제 산다고죠. 굉장히 비싼 돈을 냈는데 소화제를 처방하냐고 이런 소리 들을까 봐 제가 두려운 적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한테 필요한 건 평위산이거든요. 그 아이가 밥을 안 먹고 기운이 없고 한 이유는 몸이 허해서가 아니라 맨날 단 것만 먹고 체기가 있어서 그 식적을 해소해주면 밥도 더 잘 먹고 더 건강해질 거란 말이에요. 이 평위산은 대표적인 사약이잖아요. 사하는. 보약이 아니란 말이에요. 많이 처방하는 소요산, 온담탕, 청심연자탕 이것도 다 보약이 아니죠. 여기 우리 가족 보약 만들기 최순 교수님이 쓴 책인데 이 안에도 실제 우리가 보약이라고 부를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 다른 개념이에요. 이건 잘 먹는데 기운은 없고, 이거 현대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동의보감 내경편 기문에 나오는 말이에요. 게을리 움직이지 않으면 기가 막혀서 기결이 된다. 이 결자가 매듭할 때 그 결자입니다. 기가 꼬여버리는 거죠. 이럴 때 행동즉 유한다. 걷고 움직이면 치유가 된다. 중환자는 귤피일물탕을 먹여라. 여기 이 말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노권상이라고 제가 노란색으로 썼죠. 여기 노권이라고 쓴 게 한방에서 피로로 인한 허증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과로에서 노, 권태, 굉장히 힘이 없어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원래는 보약을 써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허로문에 나오는 개념이고요. 한방의 용어인데 노권상, 상자는 이제 그 병을 말하는 겁니다. 상했다. 이 노권상이라는 것은 원래 보약을 써야 되는 그런 그 몸의 기능이 저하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노권상이 이 노자, 힘들 노자, 이유 없이 생긴다라는 거죠. 과로도 안 했는데 한가한 사람에게서 이 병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한가롭게 노는 사람은 몸을 움직여 기력을 쓰지 않고 배불리 먹고, 현대인들 얼마나 잘 먹습니까? 그럼 먹고 나서 이렇게 우리처럼 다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경락이 통하지 않고 혈맥이 막혀서 노권상이 생긴다. 이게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생겨야 되는데 잘 먹고 잘 쉬는데 생긴다. 그래서 귀한 사람은 겉모습이 즐거워 보여도 마음은 힘들고, 천한 사람은 마음이 한가해도 겉모습이 힘들어 보인다. 이거 딱 우리 모습 아닙니까? 옛날 사람들이 보면 우리 얼마나 편하고 또 한가해요. 근데 얼마나 힘듭니까? 싫은 사람하고 같이 9 to 5 일해야 되고, 이게 우리는 늘 마음이 쓸 일이 많습니다. 근데 몸은 또 안 움직여요.
귀한 사람은 아무 때나 욕심을 채우고 먹고 술도 먹고 금기도 모르고 진수성찬을 먹은 뒤에 바로 드러눕고, 사람은 항상 힘을 써야 하는데 너무 피로하지도 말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한가로워서 운동 부족이죠. 한마디로. 흐르는 물은 썩지 않고 지도리는 좀을 먹지 않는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혈맥이 다 막혀서 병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병이 생긴 형태가 딱 노건상으로 나타난다는 게 재밌죠. 바꿔 말해서 엄마가 보기에 애가 집에서 맨날 게임만 하는데 힘도 하나도 없고 뭐 하라 그러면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러고 지쳐있고, 그러니까 보약을 먹이고 싶어 하는데 실제 제가 보면 보약을 먹어야 될 사람이 아닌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이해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보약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복잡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여기 노건상도 있죠. 치료제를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죠. 또 치료를 하러 왔는데 보약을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죠. 현대사회는 잘 먹고 쉴 시간이 많아요. 빨래도 빨래가 세탁기가 해주지, 뭐 건조도 건조기가 해주지. 근데 잘 먹고 편안한 대가가 있습니다. 우리의 노동시간이 너무너무 많죠. 여도 공부할 것도 많고, 옛날에는 농사 그렇게 힘들어도 겨울철엔 쉬고 그랬잖아요. 그냥 하루 왼종일 일하는 것 같은 게 현대사회예요. 계속 정신적인 노동하고, 컴퓨터로 일하다가 머리 그렇게 쓰고 쉰다고 뭐해요? 소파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컴퓨터로 딴 거 보고 쉬는 게 아니죠. 우리 머리는 계속 과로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몸은 기가 결해져 버리고. 그래서 현대인들은 보약 아닌 보약이 필요합니다. 이게 보약 아닌 보약이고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질문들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보약 먹으면 살찌지 않는가? 저도 뭐 이런 대답을 해주고 싶은데, 죽을 때 고생하나 보약 많이 먹으면, 또 보약 많이 먹으면 간이 나빠지지 않나, 이런 질문들 하실 거예요. 근데 이 관점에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본 관점, 치료제가 치료를 목적으로 보약을 쓰기도 하고 보약을 목적으로 치료제를 쓰기도 하고, 또 노건상 같은 것은 또 다른 방법으로 치료하고, 보약은 없어요. 그럼 이런 질문들이 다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의미가 없습니다. 보약 먹는다고 살찌지 않는가? 약 따라 다르죠. 죽을 때 고생하나? 약 따라 다르죠. 간이 나빠지지 않나? 약 따라 다르죠. 치료제랑 보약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사실 의미가 하나도 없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자세하게 다루지 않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보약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보약이라는 것은 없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 언어의 차이지, 보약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 몸에 중요하다. 치료제로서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특별히 병은 없는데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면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지금 개념을 살펴봤고요. 특별히 병은 없는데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오게 되는 환자군일 겁니다.
요즘 너무 힘들어서 보약 좀 지어 먹어야겠는데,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하잖아요. 힘들어서. 이런 상황들이 한의학적으로 보면 음양의 균형이 깨어진 병적인 상황이 많습니다. 실제 이제마 선생님이 얘기한 병이라고 얘기할 만한 상황도 많습니다. 이럴 때는 치료약을 처방하게 되죠. 기를 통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혈을 제거하기도 하고 열을 꺼주기도 하고, 또 진짜 허하다면 허해진 장부, 몸을 전체적으로 허하는 게, 보해주는 게 아니라 허해진 장부를 찾아서, 우리가 그래서 오장 변증을 열심히 했잖아요. 오장허증. 그거 다시 한번 복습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약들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보통 체질적으로 약한 장부가 허해지죠. 그래서 소음인들은 소화기가 허해지고 태음인들은 호흡기가 허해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보호약이 아닌 치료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하는 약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적지 않게는 자기 체질을 안다면 내가 몸이 이렇게 막 피곤할 때 잘 맞는 약을 이렇게 짧게 한 달 이내로 복용하는 것은 또 권장할 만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늘 달고 먹어서 좋은 보약은 없다. 해가 될 뿐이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마 선생님을 등에다 업고, 그 다음에 삶을 바로잡는 것이 보약이다. 그 다음에 약이 꼭 필요하면 치료약이 보약이다. 그래서 정확하게 진료해서 거기에 맞는 치료약을 먹는 것이 보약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